자식이 변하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바꾸고 계십니다. 가끔 자녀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말도 듣지 않고 마음도 멀게 느껴집니다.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이 밀려옵니다. 그럴수록 부모로서 마음이 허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이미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가 볼 수 없지만 그분은 조용히 자녀를 변화시키십니다. 기도와 사랑은 헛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바르게 하실 것이다. 작은 변화도 하나님 손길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리세요. 우리의 눈물과 사랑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부모의 마음을 아십니다. 자녀의 길을 인도하시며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기억하세요. 기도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독해 두시면 부모 마음에 힘이 되는 말씀을 전해드릴게요.